안녕하세요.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알기 방송의 마이클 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새벽에 늦게 잤습니다. 기분이 좋아서 와인 한잔하고 2시간 정도 자고 일어났는데 뭐 전혀 피곤한 기색이 없이 지금도 기분이 그냥 up돼가지고 너무 이렇게 좋습니다. 제가 오늘 모임이 있어서 나가야 되니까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리고 나가려고 합니다. 이 쓰레기 언론이 얼마나 많은 그 사람들을 세뇌를 했는지, 트럼프가 되면은 매우 그 곤란하다. 트럼프는 뭐 미친 인간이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지난 수년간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그때마다 바르게 설명을 하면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봅니다. 제 뭐 친구도 그렇고 친척도 그렇고, 또 제가 한국에 올해 두 번이나 나갔다 왔습니다. 7월 달하고 10월 달에 강연 세미나 그리고 출판 기념회 때문에 나가서 뭐 서울대에서도 강연을 하고 국회에서 세미나에 참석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지방자치단체에서 또 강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가는 데마다 나오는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트럼프가 되면 한국에 불리하다. 바이든이 돼야 된다. 그때는 이제 바이든이 그 포기 선언을 하기 전이었으니까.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게 딱 한 게 소위 지식층이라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제가 뭐 퍼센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절대 다수가 완전히 쓰레기 언론이 거짓말로 불어대는 것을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CNN 같은 이런 쓰레기 언론들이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을 한국의 소위 뭐 조중동은 물론이고 KBS, SBS 이런 방송들도 그걸 그대로 번역해가지고 쓰레기 언론을 그대로 내보내니까 온 국민들이 가짜 뉴스를 듣고 그게 진짜인 줄 믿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지난 4년간 초지일관 똑같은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한 340개 이상을 쭉 올려놨는데 아무거나 찍어서 보십시오. 트럼프 대통령은 반드시 대승을 거둔다. 2024 대선에서. 그리고 반드시 돌아오는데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니라 대승을 하고, 그 이유는 미국의 국민 대다수가 미국 언론을 더 이상 믿지를 않는다. 그리고 미국 국민들이 수준이 높아져서 이제는 언론사들이 어떻게 거짓말을 하면서 인기성으로 국민들의 의견을 몰아가는 단체로 전락해버렸는지를 알기 때문에 이제는 또 젊은 층도 소셜미디어 같은 것을 통해서 진짜 뉴스를 접하지 TV 라디오 뉴스는 이제 더 이상 보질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는 달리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반드시 승리하고 돌아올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그런데 이거를 한국 사람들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국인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한국인들하고 또 미국에 있는 약 250만 정도 되는 우리 미주 한인들이 정말로 딱 한 게 바른 말을 하면은 듣지를 않고 이 민주당과 언론이 벌이는 거짓 선동을 사실로 믿는다는 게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주한미군 방위비니 운운하면서 미국과 이간하려고 하는 것은 한국의 좌파들하고 그 뒤에 중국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것에 놀아나면서 정말로 자기를 도와주는 나라, 정말로 한국에 힘이 될 수 있는 나라를 비난하고 가까이 있는 그 쓰레기 같은 나라인 중국이나 뭐 이런 데를 선호하는 이런 현상을 보고 정말로 정말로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아직도 저는 그 충격인 게 어제 한국하고 미국 내에서 저를 잘 알고 제가 하는 유튜브를 거의 빠짐없이 보고 저와 운동을 동참했던 사람들이 몇 분이 전화가 와서 아이 보니까 트럼프가 안 될 것 같다. 이제 하루 전 이틀 전입니다. 선거일. 어려울 것 같다. 트럼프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그것을 보고 제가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소위 저와 함께 손을 잡고 이 우파 운동을 하고 트럼프를 지지했다는 분들이 한 분이 아니고 몇 분이 그래도 이 쓰레기 언론에서 나오는 걸 듣고 뭐 해리스가 앞선대더라, 박빙이래더라. 제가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언론에 제대로 박힌 사람은 3%밖에 없다. 전부 다 민주당 선동 좌파와 손을 잡고 있는 게 지금 미국의 모든 언론의 현실인 걸 모르냐. 제 말을 믿으십시오. 몇 시간 있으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대승했다라는 게 뉴스에 보도가 될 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씁쓸한 마음을 가지고 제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분들하고. 여러분들 아직도 쓰레기 언론을 믿으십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언론은 50년, 60년 전에 알고 있던 언론이 아닙니다. 제가 인터뷰를 많이 했어요. 여러 방송국하고. 근데 자르고 안 내보냅니다. 그리고 편집해서 내보냅니다. 여러분들 제발 이제 정신을 차리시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340개 이상의 영상을 만들어 놨는데 1년 전이든 2년 전이든 4년 전이든 아무 영상이나 찍어서 한번 보십시오. 제가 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지. 미국의 1890년대에 그로버 클리블랜드라는 대통령이 한 대를 건너뛰고 재임을 한 대통령이 있는데 이번에 그 역사가 반복이 된다.
트럼프 대통령이 45대를 역임하고 한 대를 건너뛰고 나서 47대 대통령으로 대승을 하면서 재임하는 미국 역사상 한 대를 건너뛰고 두 번째 재임하는 두 번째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고 틀림없이 한 번이 아니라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그 이유가 어떻다는 것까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주한미군 방위비 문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입에 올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다음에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뵈면서 트럼프 대통령 그 재임의 의미와 또 국제정치, 외교관계 이런 것들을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